<laughs> 저 포항역에 저 고래 보이소, 고래. 고래가 저 바닷물에 뛰 들어가려고 저, 우와, 고래. 우와, 저 고래. 이야, 고래 싱싱하네. 우와, <laughs> 진짜 잘 만들었다, 고래. 이야, 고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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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래. 이야, 고래. 우리 부산 가서 고래고기 먹어보고 그랬는데. 안녕. 이제 고래 마지막이네. 고래 안녕. 간대. 여기는 포항역사입니다. <laughs> 그리고 요 아래 저 밑에서도 봤는데 저 고래 보이소? 이야, <laughs> 고래. 아, 기똥차게 만들어놨다. 고래야, 니 더운데 니 땀띠 조심해라. 고래야, 나 아쉽게 간다. 저 철사 갖고 저 작품 만들어놓은 거 보이소? 저 앞에 저거는 뭐지? 저 번쩍번쩍한 건 저거 뭐지? 뭔 거 모르지만은 나 간대.